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는 성전 측량과 두 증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박해를 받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때문입니다. 박해와 복음은 어쩌면 같이 가는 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교회가 박해를 받는 이유는 세상을 향해서 회개하고 돌아와라 라고 하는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죄인이라고 하는 모습으로 서 있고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인들의 복음의 메시지를 가지고 그들에게 선포해야 하는 것이죠. 회개하고 돌아오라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측량하게 하는 것은 어쩌면 성전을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은 성전 나름대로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놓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전이 왜 보호받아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어제 한 간증을 들었습니다. 북한에서 오신 바이올리니스트에 관한 이야기였는데요. 그 북한에서 최고의 자리에서 북한 최고위층과 함께 연주를 하였던 그분이 어렸을 적 자신에게 기도해 주었던 그 할아버지의 기도의 음성을 듣고 대한민국으로 온 그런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자신의 할아버지는 자신이 네 살, 다섯 살이었을 때 항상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해 주었다고 합니다. 자신의 할아버지는 기독교 장로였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것이 평생의 마음속에 응어리지다가 결국 자신이 북한에서 이룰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이루고 그리고 나서 어느 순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니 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마음껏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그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박해의 과정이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죠. 우리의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우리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정말 제대로 하고 있는가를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전 측량을 통하여서 성전을 보호하고 거기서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복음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전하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는 천이백육십 일, 사십이 개월, 삼 년 반이라고 하는 숫자들이 나옵니다. 기한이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한은 언제까지 정해져 있나요? 그렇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의 기한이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정해져 있는 기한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 바로 전도와 선교입니다. 같은 나라 말을 쓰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전도라고 하면, 다른 나라 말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선교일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다음 세대, 특별히 중학생, 고등학생, 청소년 시기를 보내는 친구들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또 다른 선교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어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른들이 사용하고 있는 말과 아이들이 사용하고 있는 말이 다르다라고 하는 의미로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어찌됐건 교회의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것을 그 사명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삶으로 보여주든지 아니면 말로 전하여 주든지 아니면 큰 광장에 나가서 선포를 한다든지, 뭐 방식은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여러 가지 형태 가운데서 우리는 어찌됐건 복음을 전하는 메신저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두 증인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실 때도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보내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는 반드시 거기에는 두 명의 증인을 세워서 혹시 결탁하여서 비리를 저지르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놓는 장치로 두 명씩 증인을 세워 놓는 것입니다. 헌금을 계수할 때도 마찬가지죠. 돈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욕심이 투영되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증인들을 세워서 정직하게 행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의 증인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내 옆에서 항상 내 증인 되어서 내 삶, 내가 행하는 것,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어쩌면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는 또 하나의 콧뚜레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전에서 해야 할 일을 분명하게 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전도의 사명, 선교의 사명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는 것이죠. 그 열매는 나중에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지만 우리가 받은 것은 전도하고 선교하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받은 또 하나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의 증인 되어 주시어서 내 옆에서 항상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성전을 보호하실 것이고 그리고 그 성전을 통하여서 전도와 선교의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고 오늘 하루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전도와 선교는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해야 될 가장 소중한 일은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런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파이팅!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는 항상 박해의 시대를, 박해의 과정을 겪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박해의 과정이 또 다른 복음의 을 전하는 시작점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박해와 복음은 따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박해 속에서 복음이 일어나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 박해를 견딜 수 있는 힘도 얻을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 삶 속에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